동경이 그래, 동경. 유식한 말로. 이 점 딱 찍어가지고 동경스. 이 점 딱 찍어가지고 빨간색 그릴까요? 동경스. 맞지? 이렇게. 그지? 그때 어, 이 빨간색 동경이 베타. 그리고 노란색 동경이 알파. 이렇게 나왔대요. 그죠? 자, 이랬을 때, 자, 안쪽에 있는 원은 식 나와 있는데, 나 이건 식 안 쓸게. 야, 바로 나 그 반지름 번역할게요. 작은 원의 반지름은 몇이래요? 루트 십이래요. 그리고 큰 원의 반지름은 루트 이십사래요. 요 정도는 보이지?
네.
이거는 무조건 써놨겠지. 설마 이거는. 이 정도는. 믿고 간다, 이 정도는. 알겠죠? 자, 그림은, 이제 그래서 그림은 이걸로 끝이야. 근데 문제 볼게. 힌트가 더 있나 없나? 삼 돼 있고, 식 나와 있고, A점에 좌표가 나와 있네요? 여기가 이 루트, 어, 당연히 있지. 이 루트 육이 루트 이십사네. 그죠? 여기 이 루트 육. 뭐 당연히 루트 이십사. 그죠? 또 힌트가 없네. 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 아이씨, 진짜 못했어? 어?
예.
껌이구만.
예.
그리고 이제 각의 범위, 어, 알파 베타가, 아니, 각의 범위가, 둘 다 각의 범위가 결국 몇 사분면각이래? 알파 베타는 이 사분면각. 그냥 한글로 쓸게 귀찮으니까. 여기까지 이해 안 가는 거 있는 사람? 없지? 이건 뻔할 뻔잖아. 야, 그림이야.
네.
삼각함수 갖고 와래.
네.
야, 그러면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완성되면은 삼각함수 값 구할 수 있니 없니?
네.
어, 우리 동경으로 직각삼각형 완성할 수 있어 없어? 있잖아.
예.
노란색. 노란색 동경 끝에서 X축의 보조선으로 직각선을 이렇게 그려. 그러면 얘가 이제 알파 역할을 해, 안 해?
해요.
얘가 이제 알파 역할을 해요. 그러면 세 변의 길이 모양 알면은 사인 알파 모양 구할 수 있냐 없냐?
네.
있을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 세 변의 길이 구하려고 이제 머리를 쓸게요. 오, 여기 작은 원의 반지름이네. 그럼 작은 원의 반지름이 루트 십이었지. 그럼 여기는 루트 십이 아니게. 여기다 쓸까? 따로 번역해 쓸게. 여기가 알파야. 그럼 여기가 루트 십이래. 또 알 수 있는 거. 야, 이 길이 알 수 있지 않냐?
네.
어, 여기 딱 이 점의 와지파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삼이야. 그럼 피타고라스 공식 쓰면 여기 나와 안 나와?
일. 네.
이러면 이렇게. 여기 일 나오겠네? 피타고라스 암산으로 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사인 알파는 일단 숫자 모양이 몇 분의 몇이야? 루트 십분의 삼 나오겠네. 유리하면은 십분의 삼 루트 십이야.
십 분의 삼 루트 십.
근데 숫자 모양만 구하고 끝내면 돼, 안 돼? 마무리해야지. 알파 몇 선면각이래? 그럼 사인은 이 사에서 부호가 뭐야?
이, 사. 플러스.
플러스. 그럼 따로 붙일 거 있어 없어? 그 사인 알파 바로 나왔어 이렇게.
없어요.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얘는 뭐 고민할 문제가 하나도, 고민할 거리가 하나도 없어요. 그죠? 자, 베타 보자, 베타. 그러면 베타가 그리는 동경 빨간색이니까는 또 X축에 보조선 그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다 세로 그리면은 이렇게 길쭉한 삼각형 나오고 여기가 이제 직각이고 여기 베타 역할 하겠네. 이때 이 빨간 놈의 반지름은 여기가 반지름이지?
네.
여기 루트 십사가 어때야 돼? 어, 여기 있었어요. 그럼 여기랑 똑같이 y좌표가 몇이야? 삼이니까는 여기 삼이야. 베타 쓰면 여기 또 나오겠네, 이렇게.
음.
루트 십오인가?
예.
그럼 여기서 이제 코사인 베타의 숫자 모양 나오겠죠? 코사인 베타의 숫자 모양은 이거분의 이거니까는 루트 이십사분의 루트 십오.
네.
그러면 약분하면은 루트 팔분의 삼. 루트 팔분의 루트 삼이야. 유리화까지 암산을 하면은 팔분의
음.
루트 십사? 나 지금 암산하고 있어. 아, 이 루트 육. 그럼 숫자 모양은 사분의 루트 육이야. 나 암산 믿고 가도 되겠지? 설마 틀렸겠어? 그지? 근데 마무리해야 돼. 부호 정하는 거. 역시나 베타 몇 선명가? 이, 사.
이사.
그럼 코사인 이, 사에서 부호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이게 코사인 베타의 정확한 모양이야. 두 개 다 뭐하래? 곱하래요. 얘네끼리 곱해주면 이게 다 마이너스 아니었냐? 어, 마이너스 맞지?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분모끼리 곱하면은 사십, 분자끼리 곱하면은 삼 루트 육십. 깔끔하게 쓰면은 얘는 어, 마 사십분의 요거 이 루트 십오니까는 육 루트 십오. 어? 나 틀렸네 얘들아.
네.
어, 답이, 답이 절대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어디 틀렸을까? 역시 암산하면 안 되나요? 야, 요, 요건 피타고라스 이거 맞겠지, 그지? 그러면 어, 코, 코사인 베타는 루트 이십사분의 루트 십오. 이거 뭐 약분하면은 삼, 오, 십오, 삼, 팔. 아이. 코사인 베타는 어, 뭐 마이너스 숫자 모양이 루트 팔분의 루트 오예요. 유리화 해주면은 얘는 분모가 이 루트 이예요. 그럼 유리화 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십이에요. 이거네 이거. 아, 쏘리 쏘리. 괜찮아, 난 틀려도 돼. 나 시험 안 보니까. 그죠? 그럼 이제 그거 해주면 다시 자, 사인 알파 값 십분의 삼 루트 십에서 코사인 베타 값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십을 곱하래요. 그럼 최종 뭐가 나오겠어? 마이너스 숫자 모양은 분모 사십, 분자는 삼십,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래서 이거 최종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 완성이 된다, 안 된다? 된다. 가져갈 수 있는 거지?
네.
장난이야, 장난. 그죠? 버리면 안 되는 문제. 아, 시간 남았네. 그냥 계속, 야, 야, 한 문제 더 풀고 쉴게.
네.
어?
네.
알겠지? 야, 한 문제가 껌이거든?
네.
그죠? 요, 요거까지 딱 풀고 십 분 쉴게요.
음.
알겠죠? 그 이름하여 육백삼 번이야. 이거 진짜 상짜리지만 이거 틀리면은 뒤에 창문 다 던져버린다. 알겠죠? 육공삼 고고싱. 시간은 이 분 줄 거야. 이 분. 환기.
이 분, 이 분. 일 탄 마지막 문제.
응.
봐봐.
깜짝아.
이거 풀었거든요.
제로다.
근데 아니 이런 식으로 바꿔 바꿨다고 해서 이게 플러스로 바뀔 수도 있어요.
탄젠트도 하고 탄젠트는
가능하, 가능하긴 하지.
진짜요?
뭐야, 야, 그럼 야, 오늘 다 먹은 거 아니야?
어떻게 하죠?
그 힌트로는 사사분각이잖아.
네,
근데 이제 사, 근데 우리는 세타만 갖고 노는 거야. 또 세타 모양이 바뀌었어?
바뀌었어요.
그러면 그 사사분면 힌트를 부등식으로 바꿔줘야지 n에 대한 범위를 추측할 수 있어, 없어?
여기서 B가 B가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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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네가 아까 물어본 거랑 똑같은 건데.
어, 그럼 사사분면 각으로 바꾼 다음에 그런
일반각이 들어가면 이렇게 바뀌, 아, 근데 어차피 이 범위잖아.
삼백육십.
네.
그럼 바로 그냥 기본것만 써가지고 범위 쪼개면 되겠네. 일반각 쓸 필요 없이.
근데 이런 거 없으면 막 코사인이라거나 바로 체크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이게 나 진짜 그냥
당연하죠. 질이지, 질.
왜 그러지?
<laughs> 아니, 저 왜 그러시는지.
이상하네.
어디 볼까요?
지난 사람. 같이 볼까? 아, 하고 있어. 아, 시간 남았어, 아직.
아니요.
삼십 초, 삼십 초. 음.
네. 틀렸어요.
상감도 기분이 좀 친해지지? 그지?
아니요.
뭐 유형 다 거의 다 끝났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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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만고만한 문제밖에 없잖아.
너무 어려, 너무 어려워요. 너무 가혹한.
같이 볼게요. 다 불러주겠다. 육공삼의 답은 삼 번. 볼 사람 있지?
네. 네.
아는 사람 뭐 잠깐 뭐 쉬든가 뭐 숙제 미리 해도 돼요. 그지? 설마 쌤 중간 난이도를 안 풀진 않겠지? 그지? 내가 지금 숙제 검사 안 하고 있는데 막판이어가지고. 그죠? 설마 쌤 중간 난이도 안 풀고 시험을 본다? 이과 자, 설마 나 뛰어내려야지.
어?
육공삼 공식.
자, 육공삼에 자, 야, 바로 다 문제도 다 쓰기 귀찮아. 일단 문제 힌트는 세타가 몇 사분면 각이다. 사 사분. 이거는 무조건 뽑- 이건 무조건 뽑아줘야지.
사사분면
그리고 야, 그 세타의 범위가 나와 있네요. 야, 고맙게도 일반각 모양까지 막 갖고 들어가야 돼. 그냥 기본각만 갖고 놀아도 돼? 기본각 갖고 놀아도 돼요.
기운가.
영부터 이파이까지밖에 안 된다며. 즉 영부터 삼백육십 도밖에 안 돼요.
네.
그죠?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이용이 될지 모르지만은 한글로 말고 세타를 계산 가능한 부등식으로 바꿔치기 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음,
영 도에서 몇 도까지? 아, 미쳤나. 이백칠십 도부터 몇 도까지? 삼백육십 도보다 작다 해가지고 이렇게 범위 설정 가능해.
삼백육십.
진리야, 진리. 그죠? 근데 요걸 보고 이제 판단하래. 일 번은 뭐가 나왔냐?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크냐고 물어봤고, 이 번은 뭘 물어봤냐? 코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영보다 크냐고 물어봤고, 삼 번은 뭘 물어봤어? 코사인 이분의 세타가 영보다 크냐고, 아, 영보다 작냐고 물어봤고, 사 번은 뭐야? 왜 이렇게 많어? 사인 이 세타가 영보다 크냐고 물어봤고, 그리고 오 번은 탄젠트 세타 빼기 이분의 파이가 영보다 작냐고 물어봤어요. 그죠? 일단 일 번, 이 번은 요거까지 안 가고 얘만 봐도 알 수 있어요. 그죠? 사분면의 종류로 상관수가 부호 알 수 있잖아요.
응.
사인은 사사에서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플러스.
코사인은 사사에서 부호가 뭐야? 그러면 마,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무조건 마이너스가 나오겠지. 영보다 크다 돼? 안 돼? 안 돼.
네.
껌이야, 껌. 이 번까지도 가능하네. 코사인의 부호는 플러스였어. 탄젠트의 부호는 사사에서 마이너스. 그럼 얘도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는 얘도 답은 영보다 작다. 얘는 맞을 수가 없어요. 근데 얘부터는 이제 각의 모양이 같아져 달라져? 달라지잖아요.
달라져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바뀐 모양의 각의 범위를 새로 설정해서 얘가 몇 사분면 각인지, 얘가 몇 사분면 각인지, 얘가 몇 사분면 각인지를 알아내야지만 제대로 범위를 설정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어요.
그죠? 그래. 그래서 이걸 구하기 위해서 말로 나와 있는 힌트를 계산 가능한 부등식으로 번역을 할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되는 거야.
있어야
만약에 얘가 없었으면은 일반각 모양으로 써야 돼, 안 써야 돼?
있어야 돼요.
써야겠죠. 근데 이게, 이게 있기 때문에 기본각만으로도 우리가 계산 가능한 수식을 뽑아낼 수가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럼 하면 되겠네. 이분의 세타. 이분의 세타는 백삼십오 도보다 크고 백팔십 도보다 어떻다? 작다. 이거 몇 사분각이냐?
작다. 삼, 사, 네?
이사지? 이사지?
어, 네.
어. 그럼 코사인 이사에서 부가 뭐야?
마이너스.
어, 그럼 삼 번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바로 나왔네, 삼 번. 그지? 나 끝까지 가볼게요. 이번에는 사 번은 이 세타야. 두 배 줘야겠네요? 그러면 이 세타는 오백사십보다 크고 칠백이십보다 작다가 나와, 안 나와?
오, 이, 예, 예, 예,
근데 각이 너무 커. 기본각이 아니야. 그럼 동경을 상상하기 위해서 기본각 먼저 쪼개줄게요. 삼백육십 도 빼면 되겠다.
예, 예,
그럼 백팔십부터. 맞지? 삼백육십 빼면은 삼백육십 나와, 안 나와?
예,
야, 그럼 이거는 몇 사분면 각들이 나올 수 있겠냐?
삼, 사, 사, 사가 나올 거야.
삼, 사.
얘는 두 가지 범위의 각이 가능해요. 그죠?
네.
그러면 야 삼, 사, 사, 사. 야 사인은 삼, 사, 사, 사에서 동시에 부호가 뭐밖에 안 돼? 그러면 얘는 당연히 틀리겠네.
마이너스.
두 개 모두 플러스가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어, 세타에서 이분의 파이 뺐네? 그러면 이분의 파이씩 빼주면 되겠네?
네.
구십 도씩 뺀 거네? 얘는 그냥 쉽게 쓸게. 얘는 그러면 백팔십부터 어디까지 각이야? 이백칠십까지 각이에요.
네.
세타 빼기 이분의 파이는 요 사이 각이 될 거야. 그지? 그럼 얘는 몇 사분 각이야?
네. 삼, 삼, 플러스.
탄젠트 삼 에서 부호가 뭐지? 그러면 얘도 맞아 틀려? 틀린 거네.
플러스.
그래서 맞는 거는 몇 번만 답이 된다?
삼,
삼 번만 답이 된다. 아, 되게 쉽지 않아? 되게 쉽지?
네.
그죠?
근데
그래서 각의 사분면의 관련 힌트를 계산이 필요할 때는 계산 가능한 부등식 모양으로 꾸미는 거. 이것도 역시 헷갈리지 않고 자유자재로 갖고 놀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된다. 그죠? 십 분 쉰 다음에 이 탄 들어갈게요. 그지? 자, 십 분 휴식. 빰빰.
근데